제대로 일 안 해.
아. <laughs> 어이. 어이. 복스! 니 하이트 복스 하지 않냐? 아, 상관. 오. 돌병인데. 오, 야. 왕새 위치가 사기다, 근데.
Top. 주택이 bottom이노.
탑.
야, 점프해 점프.
오, 잘 노려, 이 새끼. 와, 좋다.
<laughs> 아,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.
오, 그래. 턱 맞. 오. 야, 얼마 지났어?
일 분 십오 초.
아, 좀, 좀 더 해, 십오 초.
오 초 남았어.
아니, 딱히 안 중요한 것 같아, 시간.
아, 시간 안 되네. 좀 삼십 초 돼.
이 깡물어. 오, 잘 피해, 나 잘 피해. 잘 피하네, 야. 다 피하네.
아니, 심판이 가운데 가야지.
계속 진행. 붙어, 붙어.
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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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우와, 포르쉐.
사무자가 우리 지켜줄 거야.
아. 아, 그냥 그냥 나가. 너무 쫓는 게 너무 많아.
어?
아니, 근데 밖에 나가면 너무 쪽팔려.
나가. 아니, 우리끼리 뭐.
아니, 아니, 그, 보는 사람이 쪽팔린다고, 보는 사람이.
너 하다 보면 안 쪽팔리나, 이거?
동네 망신 나는 일이나 이거.
내 거 맞긴 했냐?
나, 나 많이 말았어.
알았어. 복스! 오, 바디. 나와지 마, 씨발.
말킥 대 팜킥.
한끼.
이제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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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
오, 돌 돌리네. 무슨 얼굴 있는 거 봐라.
오, 좀비다, 좀비다.
어, 돌려봐. 어우, 나 이거 팔 거야.
아씨, 너무 무서워. <laughs> 들어가기가.
아, 개센데? 펀치가.
아, 그만 따라!
왕승이 약간 수, 수비적으로 하는데, 그치?
근데 맞아도 안 죽잖아. 오.
안 봐요, 이 새끼는. 어, 봐봐, 저 위치 긴 거 봐봐. <laughs> 여기 봐봐.
아, 심.
어, 어. 중재. 심판은 너 못하겠어.
끝났네, 끝났네.
너가 해라. 심판
뭐 너가 찍어,
끝났네.
못하겠어.
너가 찍어.
다시.
파이트!
파이트.
심지어 없어.
오.
어, 뒤로 뒤로 때리는 거 안 돼.
<laughs>
괜찮아?
어, 어.
맞았어? 나, 나 무서워서 안 보고 때려.
<laughs> 고개를 자꾸 돌리네, 규태.
아, 어, 어지러워. 강마지.
지친 것 같은데 그만할까?
맞아.